기억이 세게 남는 건 몇 가지 있죠. 과연 이 아이가, 이건 너무 많이 봐서.
맞아, 맞아. 저도 거의 그런 센 광고들만 너무 많이 보여줘가지고 뭔가 몸이 이렇게 너무 왜소하고 그런 것들.
맨날 그런 거 있잖아요. 아프리카 갓난 아기들 깡 말라가지고 막 뭐 젖도 못 먹는다 뭐 그런 그게 돌리다 보면 많이 나오더라고요.
네네네. 저는 이제 겨울 시즌이었어가지고 그 이제 뭐 춥게 입는 또 친구들.
맞아요. 막 연탄 떼고 있는 뭐 그런 친구들.
맞아요. 그리고 편의점에 네, 친구.
이번에 그
네.
광고는 잘 맞는 것 같아요. 기억에 남으면 좋은 광고긴 한데 가슴 아프게 기억에 남아서. 밝은 광고, 밝은 광고.
전 없어요. 전 없는 것 같아요.
기억이 없어요. <laughs> 기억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후원 광고 나오면 채널 빨리 돌리는 이유가 불편해요.
네. 어떤 불편함이요?
내가 이 등 따시고 배부르게 여기 앉아 있는 것이 죄스럽고 당장 뭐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은데 갑자기 딱 불편해지는 그 느낌이 있어요.
그럴 수 있죠. 네. 맞아요. 저도 후원을 하고는 있지만 더 해야 되는데 이 생각이 늘 있으니까 뭔가 그 미안함과 부담감?
네. 그쵸.
웃는 게 좀 많았으면 좋겠어요. 네, 웃는 거, 좀 웃는 거.
웃는 거.
네.
밝은 스토리성으로 감동을 전할 수 있는 내용이면 좋을 것 같은데.
같이 양육 회사편 공동육아 뭐 이런 건가?
공동육아. <laughs> 공동육아.
분위기 너무 안 좋아. 진짜 회사에 무슨 문제 생긴 거 아니야?
부장님, 이거 정말 중대한
여기까지 보면 후원 광고 아닌 것 같아요.
좀 서둘러 주시죠.
비용은 적절해도 장기적으로 봐야 하지 않을까?
분명 우리에게 기회긴 기회인데.
회사 기밀인가? 너 들려?
할 수 있습니다, 부장님. 셋이 같이 해보시죠.
이번엔 정들이 믿고 해보시죠.
좋아, 같이 양육 진행시켜.
같이 양육?
셋이서 하나의 세상 멋진 후원 결연.
아, 이런 게 있었어요?
지금 컴패션에서 1대3 같이 양육을 해보세요.
저는 처음 봐요. 어머, 되게 딱 트렌디하게 잘 만든 것 같아요. 소위 그 병맛 코드라고 하죠.
그쵸, 그쵸,
네. 언제 나온 거죠, 이게?
이게 최근에, 거의 최근에 나왔어요.
그쵸, 요즘에 막 레트로 한창 붐일 때 나온 뭐 그런 느낌이네요.
네.
같이 양육.
같이 양육.
1대1 후원이 아니라 3명이 한 친구를 이렇게 하는 건가요?
너무 좋은 것 같은데 이거.
금액적인 부분도 괜찮은 것 같고 뭐라고 해야 될까?
네.
관리적인 차원? 자세한 내용은 안 가르쳐 주시나요?
TV 광고로도 했어요?
TV 광고는 컴패션이 안 해서.
아, 원래 TV 광고를 안 하는구나.
네. 네, 네.
기존에 보던 광고와 너무 다른 것 같아요. 확실한 팩트를 딱 알려주잖아요.
나 심플해서 좋다.
그쵸?
가슴 아프고 이런 게 아니어서 좋아.
맞아요, 맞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류의 광고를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막 이게 뭘 말하려고 하는 거지 막 전혀 모르다가 드라마인 줄 알았다. 아니면 뭐 영화인 줄 알았다가 마지막에 다 이렇게 트는 거 그런 게 좀 개인적으로는 약간 제 취향이긴 해가지고.
저도 재밌네요, 이거.
재밌는 것 같아요. 네.
다음 거 봐도 돼요?
제목, 만약 모르는 아이가 나를 안아준다면?
대신 드립니다.
아, 귀여워.
밝아요.
맞아.
아저씨!
이거 봐? 네.
어머, 잠깐만, 잠깐, 이거 뭐니? 응? 응.
아,
안녕. 이름이 뭐야? 갑자기 이렇게 왔어?
이모, 온두라스에 있는 아비가일이 고맙다고 전해달래요. 이모 최고예요! 이모 치료듯이 고맙다고 전해달래요. 태국에서 온 필름이 사랑한다고 전해달래요. 이모 최고예요.
아이들이 찾아간 이분들은 누구일까요? 이분들은 꿈을 이룬 아이들에게 희망과 기쁨을 되찾아준 컴패션 후원자입니다.
후원자.
진짜 좋았겠다.
<laughs> 진짜 많이 갔네,
오늘은 멀리 있어 전하지 못한
아, 난 사실 이거 보다가 지금 이상하게 눈물 날 뻔했거든. 이상하게?
아, 근데 진짜 보는 내내 계속 입가에 미소가 지어져요.
아, 근데 확실히 다르긴 하다. 이게
네, 달라요. 진짜 다르다.
우리 완전 감동이다. 이게 되게 좋은 게 인위적으로 뭔가 막 이렇게 배우가 연기하는 게 아니라 실제 후원자분들이시니까 그게 더 와닿는 것 같아요.
그쵸. 네.
사실 보기가 힘들었거든요, 기존의 광고들은. 아, 물론 알겠어. 그 친구들이 어렵고 후원을 마땅히 해야 된다는 건 알겠지만 죄책감을 들게 한다고 해야 되나? 너 지금 뭐 하고 있어? 빨리 도와줘야지. 큰 죄를 짓고 있는 거야. 이런 느낌이 들었던 광고들이 태반이었어요, 여태까지는.
그 인터넷 찾아보면은 그 후원 광고가 너무 과장된 게 표현되는 것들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이 광고는 너무 신선한 것 같아요. 기존의 후원 광고의 느낌의 편견을 완전히 깨버린 광고 같아요.
이것도 그냥 이 뭐 유튜브나 인터넷으로만.
네.
왜 TV 광고 안 하세요, 근데?
컴패션이요? 그 원칙이에요. 그 광고비를 더 줄여서 아이한테 더 많이 보내겠다는 또 그런 기준이 있어요.
왜? 아, 그렇구나.
그래서 TV 광고나 그 매체 광고는 하지 않고요.
아, 근데 뭔가 더 많은 사람들이 봤으면 좋겠다라는 아쉬움이 있네요.
그래서
나만 그렇게 느끼는 건지 모르겠는데 기존의 광고들은 질문이 아니라 본인들이 마무리를 하는 느낌이거든요.
네. 오, 맞아요, 맞아요.
단어들이 이러고 있습니다.
어, 맞아요, 맞아요.
도와주세요.
어, 맞아요, 맞아요.
연락 주세요. 후원해 주세요.
어, 맞아요.
근데 여기는 중간에 생각을 해보게끔 물음 던지네요, 계속.
어,
고맙다는 마음을 전한 적이 있나요? 이걸 본 적이 있나요?
그렇죠.
이것도 다른 의미로 사람 또 착하게 만들어지려고 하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예.
<laughs>
일단 보면서 제가 죄를 지은 느낌이 안 들어서 저는 좋았어요. 저는 사실 조금 후원하면서 조심해야 하는 게 그 아이들을 불쌍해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물론 이거를 애틋해하거나 이런 마음은 당연히 들겠지만 뭔가 불쌍해, 나보다 불쌍하니까 도와줘야지 이런 마음이 들게끔 사람들에게 보여줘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사실 긍정적인 단어들이 많이 나와서 좀 좋은 것 같아요. 이제 뭐 어떤 미안함이 들게 하는 그런 단어들보다 사실은 좀 뭐 기쁨, 그다음에 뭐 고맙다, 뭐 이런 마음들, 그리고 어린이한테도 관심 있지만 후원자 당신한테도 관심 있어요.
고맙다.
이런 좀 메시지를 저는 하는 것 같아서 어린이도 잘하고 후원자도 잘하고 또 준 줄 알았는데 다시 받고, 이게 후원은 결코 한쪽에서 주는 게 아닌 거를 좀 메시지를 좀 하는 좀 방향이지 않나?
그쵸. 맞아요.
나를 움직이는 광고 같아요. 나 자신을 돌아보고 움직이게 하는 광고.
좋다.
네. <laughs> 너무 빠지셨어, 지금.
만약에 이게 유튜브 앞에 딱 뜬다면 저 보통 그 프리미엄 결제를 안 해가지고 건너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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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 4, 3, 2, 1 기다리거든요. 끝까지 볼 것 같아요. 응. 진짜 너무 잘 만들었어요.
후원하세요. 이런 기분 좋아지는 광고가 더 많아지게끔 후원하세요. 누굴 도와주겠다 이것도 좋지만 일단 내가 기분이 좋잖아요, 보고.
맞아요.
하세요.